서프라이즈, Hey You Come On. 거꾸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배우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이제 앨범도 내는 이렇게 도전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들을 듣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그룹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요즘에는 되게 큰 꿈을 가지고 연습도 하고 활동도 하고 있어요. 잘생겼다 쏘.
잘들 한다, 잘들 한다. 비꼬는 말 아니에요. 오해 말아줘.
잘해줘서 고맙다고 감사하단 말이에요.
잘들.
국가.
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 룸메이트에서 박민우 씨와 환상의 호흡 보여주고 있는데요.
브로맨스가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에 커플이 탄생하면 해외여행을 보내준다고 돼 있더라고요. 이성 커플이라고 안 써있잖아요. 그래서 민우 형이랑 해외여행을 노리고 지금 브로맨스를 밀고 있어요.
두 남자의 해외여행 따라가고 싶은 누나들 많.